안녕하십니까. 영시할시 쉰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ED HUGHES라는 시인의 Hawk Roosting, 보통 횃대에 앉은 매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은데요. 어, roost는 여러분들 이제 조류나 특히 이제 닭이 땅바닥 말고 이렇게 막대기 같은 데 앉아 있는 모습을 roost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매가 횃대에 앉는 모습은 조금 드무니까 저는 그냥 자리 잡은 매 정도로, 어디 나뭇가지에 앉은 매 정도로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TED HUGHES는 동물 시를 많이 썼었던 시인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천구백삼십 년 출생, 천구백구십팔 년 사망, 육십 년대 후반까지 사셨던 분이시고요. 시인이자 또 그 노년에는 아동문학 관련 글들을 많이 썼던 시인으로 유명합니다. 우리 그 마블 시리즈의 아이언맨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요. 그 초창기 모델이라고 할까요? 아이언맨이라는 제목의 아동문학을 또 쓰기도 했었고요. 어, 애니메이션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그러니까는 사망하기 사 년 전부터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영국 계관 시인을 지냈고요. 아내도 시인이었었습니다. 아, 이분이 근데 한 번을 결혼한 게 아니라서요. 첫 번째 와이프는 음, 공교롭게도 우리 다음 에피소드, 쉰다섯 번째 에피소드는 실비아 플라스라는 시인을 다룰 건데 그 시인이 TED HUGHES의 첫 번째 아내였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살을 했었죠. 그죠? 가스 오븐에 머리를 박고 조금 끔찍하게 자살을 했었는데, 어, TED HUGHES의 두 번째 아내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자살을 하게 돼요. 음, TED HUGHES가 좀 불륜을 저지른 시인이기 때문에, 그런 경력이 있기 때문에 평이 좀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는 경향이 좀 있고요. 이분이 또 죽기 전에 시집이 Birthday Letters라고 생일 편지라는 시를 썼는데, 플라스와의 그런 둘이 살았던 사연들이나 기억들을 시로 이제 출판한 경력이 또 있기도 합니다. 또 평을 좀 좋지 않게 받는 내용 중에 하나가, 플라스가 사망하고 나서 TED HUGHES 이제 누나 올윈 휴즈라고, 그 누나가 그 동생의 시 내용이나 아니면 글과 관련된 그런 저작권을 관리하고 그랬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첫 번째 부인 플라스의 내용을 좀 삭제한다든지 뭔가 휴즈한테, TED HUGHES한테 좀 불리한 내용들을 좀 검열하는 걸로 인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애는 좀 그렇게 녹록치 않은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근데 이분의 우리는 작품을 주로 볼 거니까 작품에 관련돼서는 동물들의 시, 지금 우리가 다룰 시는 Hawk, 매죠. 매 시리즈에 해당할 정도로 매와 관련된 시를 많이 썼습니다. 또 첫 번째 시집도 The Hawk in the Rain 해서 빗속의 매라는 시집 제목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동물시, animal poem이라고 하는 동물시에 이분이 천착한 이유는 인간 우월주의, 인간 중심주의에 대한 비판적인 요소가 있고, 물질주의, 산업사회에 대한 비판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생태시라고 분류하기도 하고, 어떤 자연에서의 그런 통제된 폭력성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인간이 그렇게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떤 동물적 본능의 그런 내면적인 성격들을 좀 다루고 있고, 정말 인간성, 도덕성이 가장 최고의 가치인가 아닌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그런 작품들을 쓴 걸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작가 소개는 이렇게 간단히 하고요. 오늘 자리 잡은 매, Hawk Roosting이라는 시에 걸맞는 그림을 제가 이미지 검색해서 나뭇가지에 앉은 그 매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했던, 그러니까 Sound and Sense 교재의 첫 번째 나오는 시가 Eagle, The Eagle, 알프레드 로드 테니슨의 독수리라는 시였죠. 그 시와 조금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본다면 이해가 좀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서도 독수리가 좀 왕과 같은 느낌으로 땅과 바다를 내려다보는 절벽 위에서 그런 이미지인데 여기에 매도 비슷한 이미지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좀 더 강렬하다 할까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TED HUGHES의 시 Hawk Roosting 한글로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원문을 조금 감안하면서 내용을 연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아이쿠.
자리 잡은 매, TED HUGHES. 나는 눈을 감은 채 나무 꼭대기에 앉는다. 움직임 없이, 거짓된 꿈도 없이. 나는 구부린 머리와 굽은 발 사이에서 또는 자면서 완벽한 살해를 연습하고 먹는다. 높은 나무의 편리함, 공기의 부력과 태양빛은 나에게 유리하다. 그리고 나의 감시를 위해 솟은 땅 표면도. 내 발은 거친 나뭇가지를 붙잡고 있다. 만물 전체가 필요했다. 내 발과 내 깃털을 모두 만드는데. 지금 나는 내 발 아래 만물을 소유하거나 날아오르고 천천히 만물을 회전시킨다. 모두 나의 것이기에 나는 원하는 곳에서 죽인다. 내 몸에 궤변은 없다. 내 방식은 머리를 찢어내는 것이다. 죽음의 할당, 한 번의 비행으로 산 존재의 뼈를 꿰뚫어 직격하기에 나의 권리에 논쟁의 여지는 없다. 태양이 내 뒤에 있다. 내가 시작한 이후 변한 것은 없다. 내 눈은 변화를 허락하지 않았다. 나는 이렇게 사물을 유지할 것이다. 어떠신가요? 여기서 화자 I는 매 입장에서 쓴 것 같죠? 온통을 위해서 내려다보는 만물을, 피조물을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표현해낸 것 같고, 뭔가 어떤 왕이라든지 아니면 황제라든지 그런 이미지가 좀 연상되는 느낌으로 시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밑에 매가 바라보는 생명체를 creation이라고 표현했던 것 같아요. 삼 년에 보면. 그죠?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육 연으로 되어 있고요. 사행식 되어 있는 시입니다. 약간 고전시 성격, 그러니까 규칙성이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분은 이제 천구백 년대 중후반의 시인이니까 현대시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년에 일, 이 행 볼까요?
으쌰.
I sit in the top of the wood, my eyes closed. Inaction, no falsifying dream. 이렇게 되어 있어요. I, 처음부터 화자 I가 나오니까 또 제목이 Hawk Roosting이라고 했었으니까요. Personification, 의인화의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서드의 roosting을 얘기했다시피 횃대란 뜻인데 횃대에 앉은 매. 근데 매는 횃대에 앉는 경우가 드무니까 어떤 나뭇가지에 앉은 매, 자리에 앉고 있는 매 정도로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I sit, 나는 앉아 있다. 이렇게 되죠. 어디에? In the top of the wood, 나무 꼭대기에. 어떤 특정 나무의 꼭대기에 앉아 있대. 근데 어떻게? My eyes closed. 내 눈을 감은 채로. 뭔가 가장 높은 자리에 딱 위치해서 인간적인 어떤 이미지라면은 팔을 이렇게 쫙 벌리고 아, 뭔가 이제 높은 자리 위치 가장 최고에 있음을 좀 만끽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어, 매 이미지를 통해서 투영하고 있는 거겠죠. 근데 어떻게 또 하고 있냐면 이행에 보면 inaction, action에 in이 붙었으니까는 무활동, 그죠? No falsifying dream. Falsify 하면은 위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False, 거짓된이라는 형용사의 동사 형태잖아요. 뭐 조작하다 이런 뜻인데 조작된 꿈이 없이가 직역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그냥 거짓된 꿈이 없이, 또 어, 무활동이라기보다는 이제 움직임 없이, 이렇게 좀 없이라는 표현을 어, 라임을 좀 맞춰서 해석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움직이지도 않고 거짓된 꿈도 없고 상상도 없고 눈을 감은 채로 나뭇가지에 앉아 있대요. 어, 삼, 사행 보겠습니다. Between my hooked head and hooked feet, or in sleep rehearse perfect kills and eat. Between은 부사구죠. 어, between A and B 사이에 또는 in sleep 자면서 이렇게 되고 rehearse가 동사예요. 그 다음에 뒤에 또 eat도 동사고 전체 주어는 앞에 맨 처음 나온 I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행 보면 my hooked head, hook 구부리다 라는 동사로 보통 많이 쓰이죠. 아니면 고리, 걸개 뭐 이런 뜻인데 그래서 구부린 머리 정도로 볼 것 같아요. 지금 매가 밑에를 내려다 보니까는 머리를 구부리다의 느낌이죠. 이렇게 숙여본다라는 느낌으로 hooked라고 쓴 것 같죠. 숙인 머리와 hooked feet, 구부린 발, 얘네들이 발톱이 좀 구부러져서 나뭇가지 꽉 움켜잡고 있잖아요. 구부린 머리와 굽은 발 사이에서 라고 이제 표현하면 좋겠고 어, 또는 in sleep 자면서, 눈 떠 있을 때나 자고 있을 때나 rehearse 리허설한다 그러죠. 여기 AL 붙이면 명사 형태가 되고요. 최종 연습하다, 예행 연습하다 이런 표현이죠. 완벽한 kills, 여기서 kill은 목적어로 봐야 될 것 같아요. rehearse에 완벽한 살해라고 제가 표현해 봤고요. 완벽한 죽음을 연습하고 먹는다. 매 사냥 습관을 좀 생각해 보면 공중에 있다가 갑자기 확 닥쳐서 쥐라든지 자그마한 새들이라든지 이렇게 갑자기 공격하잖아요. 그 이미지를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연의 일, 이행 보겠습니다. The convenience of the high trees, the air buoyancy and the sun's ray. 첫 행은 convenience 해놓고 주어 동사로 되어 있지 않고 느낌표로 되어 있으니까 하나의 구를 툭 던져놓은 것 같아요. Convenience, 편리함, 편안함. 무엇의? 이 high trees, 높은 나무의 편리함. 높은 곳에서 보니까 아래를 잘 볼 수 있다는 느낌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사냥하기에 적합한 어떤 위치로서. 그 다음에 the air buoyancy, 공기의 buoyancy는 부력이란 뜻이에요. 상승하는 어떤 힘, 공중에 뜨는 힘, 공기의 부력과 and the sun's ray, 태양빛. 바로 이어서 삼, 사행 보겠습니다. Of advantage to me and the earth's face upward to my inspection. Are가 나왔으니까 앞에 the air's buoyancy, 공기의 부력과 태양빛, 요게 주어가 되는 거고 are가 이제 동사겠죠. 그죠? Are of advantage, 나에게 이점이다. 나에게 도움이 된다. 나한테 유리하다. To me, 나에게. 그리고 사행 보면 and the earth's face. Earth's face니까 지구의 얼굴이란 얘기는 지표면이 되겠죠. 그리고 지표면 upward, 위쪽으로 for my inspection, 내 조사 연구를 위해. 그러니까 inspection 어떤 감시나 조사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 아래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사냥 직전의 상황이니까 사찰, 점검 뭐 이런 느낌이 되겠죠. 조사보다는 내 감시를 위해서 위로 솟은 지표면 하고 끝났어요. 그러니까 사행은 요것도 advantage to me, 나한테 이점이 된다. 정리하면 공중의 부력, 태양빛, 그 다음에 나의 어떤 감시를 위해서 솟은 땅 표면도 나한테는 도움이 된다. 이런 맥락으로 이연을 작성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삼 연 보겠습니다.
Mm-hmm.
My feet are locked upon the rough bark. It took the whole of creation. My feet, 발 얘기를 하네요. 나의 발은 are locked upon. Lock 하면 이제 잠그다란 뜻인데 뒤에 목적어에 해당하는 단어를 보니까 rough bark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rough는 거친, bark은 보통 이제 짐승들이 월월 짖다 라는 뜻도 되지만 여기서 명사로 나무 껍질이라는 뜻이 있어요. bark에 거친 나무 껍질에 박혀 있다 이렇게 돼요. 그죠? 잠겨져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내 발은 거친 나무가지를 붙잡고 있다라고 능동으로 이제 표현해 봤고요. 꽉 움켜쥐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죠. 발톱이 나뭇가지를. 이행은 it took 있고 삼행에 to라고 한 거 보니까 it take to 부정사의 구문이, 그러니까 it이 받는 말은 to 이하예요. 이 삼행이 it을 받는 말입니다. 그러면 삼행까지 연결시켜서 해석해 볼게요. To produce my foot, my each feather. 나의 모든 발. 뭐 새는 아무래도 다리가 두 개니까 나의 두 발과 나의 각각의 feather, 깃털이란 뜻이죠. 내 두 발과 깃털을 생산하는 것은 take, 걸린다, 소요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될 것 같아요. 뭐가? The whole of creation. Creation 전체가 소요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직역이고요. 네, creation은 대문자로 또 썼었고 원래는 creature가 맞겠죠. The living이나 뒷부분에 보면 살아있는 존재들, 생명체들, 만물 전체라고 저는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보았고요. 그러니까 자신의 다 먹잇감이 된다는 거죠. 만물 전체가 필요하다. 자신의 발과 깃털을 만드는 것은 자신이 계속 성장하고 생명을 유지하는다는 표현인 것 같고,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만물 전체가 필요했다. 이 소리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사행 보면 Now I hold creation in my foot. 이것도 사연의 일 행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야 연결이 좀 돼요. 사연의 일 행 보면 Or fly up and revolve it all slowly. 이제 나는 and I hold creation. 그 만물을 보유하고 있다. 지니고 있다. 어디에? In my foot. 내 발 아래. 내 발 속에. 또는 or fly up. 난 날아오른다. 그러니까 hold하고 fly 그 다음에 revolve 다 I에 걸리는 동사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내 발 아래 그런 뭐 피조물 아니면 생명체들을 딱 보유하고 있다가 날아오르고 그리고 revolve it. it은 이 생명체들이 되겠죠. creation. 이 생명체를 all 전부 다 slowly 천천히 회전시킨다.
이 표현이 재밌어요. Revolve it all slowly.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맹금류라고 하죠. 새들을. 이 맹금류들이 사냥할 때 위에서 맴돌고 있다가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보통 우리는 평서문에서 표현하는데, 그 매의 입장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신과 같은 이미지의 매의 입장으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신이 이 모든 만물을 회전시킨대. 자신이 돌고 있다라는 표현을 자신은 중심을 유지하고 있고 주변을 회전시킨다라는 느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